자, 먼저 삼성생명이 공격권을 잡았습니다.
또 원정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와우.
네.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K 박혜진 쏩니다. 들어가지 않아요. 자, 여기서 어렵게 던져봤는데 밖으로 나가고 말았죠.
네. 네.
안혜지 점퍼 안 들어갑니다. 자, 이소희가 손을
아, 이소희 수비 좋았어요.
아하.
집어넣습니다.
네.
가로채기 외곽 오픈이에요. 이소희
출발 좋네요.
오.
꽂아넣습니다.
네. 에서 또 속공 상황에서 이소희가 직접 마무리해줬네요.
키아나 스미스 reverse layup 파울이 나옵니다. 자, 그런 우려를 불식시켜 두 번째 집어넣는 키아나 스미스 3대2 외곽으로 빼줍니다. 박혜진 안 들어가요.
아, 리바운드 박성진.
리바운드 잡고 다시 박성진 올라갈 때 파울.
리바운드죠. 네, 좋았어요. 네.
야.
하나잖아요. 박성진 자유투 두 개 모두 다 조수아 직접 쏩니다. 석점
오.
아, 좋네요.
아호! 꽂아넣는 김소니아 drive-in 불발입니다. 자, 이해란 어렵게 캐치 그리고 림을 향해 달리면서 레이업
아, 좋아요.
야.
네.
득점.
아우, 캐치가.
바운드 패스 face-up 김소니아. 그러나 shot clock이 모두 다 소진이 됐습니다. 배혜윤 아
아하.
어호.
놓칩니다. BNK썸은 이지마 사키 선수가 들어와 있어요.
어?
오!
오.
하하.
습관적으로 지금 제대로 확인도 안 해본 채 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네.
<laughs>
이해란 조수 안쪽 투입 배혜윤
잘 줬고,
아.
완벽하게 아 거의 지워버렸는데요.
아하! 아, 정말 좋.
다시 배혜윤 놓칩니다. 그리고
야,
네.
파울까지.
배혜윤이 오늘 안 되네.
있어 올립니다. 바스켓
오, 네.
오.
카운트. 맞는 자매 경쟁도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변화선 선수 역시나 뭐 두 번째
조수아 오른쪽에서 강유림 안 들어갑니다. 롱 리바운드 공격 전환 이소희 젖혀내면서 drive-in
와우.
아, 네.
이소희 안 들어가요.
아, 진짜 잘했는데.
자, 키아나 스미스 페인트 존 깊숙이 들어와서 올립니다. 안 들어가요.
오.
길게 곧바로 뿌려졌고
야.
아,
허허.
이지마사키 득점 성공합니다.
안정적이에요. 네.
다시 히라노 미츠키 쏩니다. 스텝 백 석점.
오.
오!
오! 깨끗하게 빨려.
야, 과감하게 올라가줬네요.
네, 이지마사키 아름답게 마무리
아.
네.
짓습니다. 이어갈 수 있습니다.
어.
오!
오!
야!
들어가요. 또 두 개는 수비가 앞에 있었어요.
네.
김수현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직접 가지고 달립니다.
오.
최예슬 레이업 안
오. 아.
와, 네.
들어갔어요.
잘 잡아줬고요.
조수아 강유림이 쏩니다.
아, 강유림이 진짜.
안 들어가요. 다시 안으로 투입 배혜윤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동하면서 석점
와.
오, 네.
꽂아 넣습니다.
최예슬 3점까지?
지금 외곽 팀 기록은 삼성생명이 더 길어요. 박성진 다시 내줬고 이소희 박성진 쪽을 봤는데요.
아, 패스. 아.
패스 정확. 키아나 스미스 키아나 스미스 직접 던집니다. 깨끗하게 꽂아버립니다.
이야.
네, 이 시즌 평균 석점 성공이 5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자, 다시 또 던졌어요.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안혜지가 접근을 합니다. 안혜지 니아 접근. 김소니아 페인트 존 깊숙이 오면서 김소니아 하고 들어오면서 득점.
좋았어요. 네.
배혜윤의 점퍼는 림을 외면합니다. 박혜진 안 들어가요.
거의 지금 있어요.
네. 배혜윤 인사이드에서 이번엔 마무리 짓습니다.
아, 네.
또 shot clock 쫓겨요. 2초 오픈입니다.
아, sagging을?
안혜지 안 들어가요.
림이 안 맞았어.
리바운드 키아나 스미스 배혜윤 접근 외곽으로 패스가 정확하지 못합니다.
오, 잘 줬다. 아하하.
네, 오늘 이런 장면이 좀 나오네요.
또 한 번의 턴오버.
넘어섰는데 아마 본인도 더 잘 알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생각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리바운드 올라갈 때 수비에 걸립니다.
빨리빨리 앞에.
키아나 스미스 직접 시도합니다. 그리고
와우.
와우, 네.
완성해내는 키아나 스미스. 바운드 패스. 김소니 안쪽으로 여기서 안 들어갑니다.
아.
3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어.
키아나 선수도 뭐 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키아나 스미스 돌파.
이야.
키아나 스미스만 할수록 이소희 그대로 던집니다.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삼성정 미스키.
아, 속공이다. 아이고.
자, 외곽 오픈이에요.
자, 잘 줬고요. 오픈이에요.
김아름
놓치지
이야.
꽂아 넣습니다.
않네요. 네.
그리고 하이 포스트 안 들어갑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죠. 리바운드 다시 안혜지이 이렇게
오, 네.
오.
깔끔하게 이소희 floater.
오, 좋았어요.
이야.
네.
야, 김아름 배혜윤.
와.
자, 잘라 들어왔고
와.
오,
패스 마무리
호호!
야!
해냅니다. 완벽한 삼각 패스.
와우, 네. 어느 나라 감독이든 간에 다 박수를 보냈을 거예요.
그렇죠. 아, 안 들어가요. 안 했죠. 배혜윤 바운드 패스 내줬고 마무리가 되는군요.
어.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이소희 마무리합니다.
아우, 네. 아, 좋았어요.
소니아 김아름이 막고 있는데요. 김소니아 안 들어갑니다.
오, 잡았어요.
위험했어요. 그러나 건져내는 이해란 외곽 다시 찬스를 만듭니다.
김아름! 허허!
우와!
오, 야, 네.
이것까지 메이드 해내는 삼성. 들어가겠다고 예고편을 쓰는 것처럼 공이 흘러가잖아요.
네.
자, 드라이빙 돌파. 삼성생명이 먼저 공격하는 3쿼터. 김소니아 안쪽 박혜진 외곽 안혜지 쏘지 못합니다.
아, 이거를 안 쏘면 이제.
돌파하면서 펌프 페이크 안.
그러니까 지친 면이 좀 보여요, 선수들이.
네. 강유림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우, 네.
삼성생 바운드 패스 이후에
없게 됩니다.
아, 블락 당했어요.
쐈는데요. 걸렸어요. 강유림의 점수가 15점이에요.
어우.
키아나 스미스 마무리합니다.
허허.
자, 미스매치를 잘 활용했고, 네.
하나의 카드였던 것 같은데 여의치 않아 지는 모습입니다.
아, 받아줘, 빨리. 아.
가로채기 툭 치고 나갑니다. 이지 않았고요.
슛!
Shot clock 쫓겨서 길게 배혜윤.
오.
자, 잘 돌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해내는
와우.
좋았죠.
이해란.
네.
그런 선수가 늦었고요.
올라가야죠.
이소희.
쏩니다. 석점. 이것마저 짧았습니다.
아.
기회 19점의 리드 삼성생명 키아나에게 연결
오. 이야.
아, 네.
마무리합니다.
하하.
21점 차입니다. 이지마 사키 드라이빙 돌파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야투 성공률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아, 블락 당했어.
심수연, 이것만. 자, 이해란 강유림 쪽 강유림 인사이드 마무리하나요? 그러나 사키의 블락.
이게 많은 것보다 이렇게 패스를 중단시키는 게 더 좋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왜냐면 그만큼
위험해.
삼성생명 키아나 잡아 쓰나 놓쳤네요.
하하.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투지 있는 움직임 파울입니다.
아, 네.
2구는 안 들어가요. 이해란이 그리고 강유림 안 들어갑니다.
네.
일단 점수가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심수연 점퍼 짧아요. 슛이 많이 짧은 배율.
없네? 아, 심수연이
키아나 스미스 안쪽 아무도 없어요.
아, 수비 뭐야.
돌파구를 찾지 못하는 BNK썸. 안혜지 드라이빙. 자, 쉽지 않아요.
아.
캐치 던집니다.
아, 박혜진이 너무.
짧아요.
이 선수 이렇게
김아름 왼쪽 조수아 젖혀내고 점퍼인데요.
아. 아하.
안 들어갑니다. 그대로 이소희의 석점
어우.
아, 네.
꽂힙니다.
아, 이 카메라 좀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김정은 선수의 기록을 하나예요.
아, 진짜 정신 사나워.
안 들어갑니다.
아.
조수아 짧아.
점 역할을 이해란 선수가 해줘야 돼요.
이해란 해주네요.
아, 네. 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오, 나이스 패스.
이지마의 그림 같은 패스 마무리가 안 되네요.
아.
오늘 안혜지 선수도 안 좋아요.
이소희가 리바운드 잡고요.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있어요.
아, 뺏긴다.
그러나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네요.
네.
이대로 시간이 모두 흐르기 때문에 참 어려운 환경.
네.
케이썸 초반에 점수를 많이 좁혀야지만 가능성이 있는데요.
오.
득점이 됩니다.
아, 좋았어요.
BNK썸의 득점 가뭄 득점 만들었고요. 공격 자반책.
아하.
안혜지가 망설였고 바운드 패스 다시 이어받습니다.
아. 그 특유의 안 해지.
안혜지가 이번엔 쏩니다. 안 들어가. 페인트 존 박혜진. 오,
이거를 또
아, 뺏겼어.
뺏어냈어요.
뺏어가네요.
뺏어냅니다. 미츠키 이어받았고요.
자, 네.
Shot clock, shot clock 쫓겨요.
자, 복수하네요.
공격이 어려워요. 3초 남겨놓고 쏘았는데요.
아, 박혜진 오늘
안 들어갑니다. 공격.
와우.
자, 잘라 들어옵니다. 미츠키 마무리합니다.
오, 네.
이야.
이지마 사키 돌파 파울. 제 공격 기회가 득점 기회가 있었음에도 지난 결과론적이긴 합니다만 그 선택은 그렇게 삼성생명 스텝 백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강유림.
아, 리바가.
안혜지 드라이빙 옆으로 내줬고 이어받은
와우.
아, 네.
사키의 득점. 15.
박혜진 드디어 들어가네요.
아, 네. 자, 이제야 터지네요.
수현 top에 안혜지가 먼 거리에서 쏩니다.
아,
짧아요.
아우.
배혜윤 해결을 하나요? 짧아요. 7대 54. 아, 아무도 없어요.
오, 야, 네.
마무리합니다.
자,
또 때는 정말 안혜지 선수 다른 안혜지였는데요.
네. 자,
점퍼 깨끗합니다.
네.
네. 경기 안에서는 정말 냉철하고 냉정합니다. 심수연의 석점 불발. 키아나 스미스의 키아나 스미스 사키가 막고 있는데요.
아, 사키가.
자, 넘어집니다. 볼 흐르고 자, 이 볼을 따내나요?
야, 결국
아직도 주인이 가려지지 않았습니다.
네.
결국 held ball.
군요.
네.
오.
야, 대량 교체네요.
네.
네. 지금 줄 서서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네. 외곽 오픈 석점 메이드 해냅니다.
자, 들어가네요. 네.
넘버 22 유하은 그래도 달립니다. 심수연.
아, 네.
와! 네, 마지막 심수연 선수의 득점까지 인정이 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60대 43 삼성생명이 연패 없이 다시 승리를 만들어갑니다.
삼성생명 오늘 수비 그리고 엄청난 이 패스워크. 자, 이 두 가지 요소가 결국엔 또 삼성생명에게 또 승리를 안겨줬고요.
네.
자, BNK 썸의 오늘 경기.